글라디에이터 네오일렉 저격능선으로 이어지는데요. 1대0으로 이영훈이 앞서 나오고요. 다음은 윤용태와 임홍규입니다.
윤용태 선수, 예.
L조네, L조의 8강전.
예, 임홍규 선수도 바로 이제 SK텔레콤의 저그인데, 예, 공식전이 전무한 선수죠.
그런가요? 네. 자, 그런 말씀 드리면서 바로 전적 검색.
<laughs> 예.
<laughs> 아무것도 없네요. 네.
그래서 뭐, 윤용태 선수 뭐 입장에서는 사실상, 예, 앞으로도 이제 뭐 여기서 이제 그 임홍규 선수를 물리친다 해도 그 삼성의 이제 강력한 테란 김기현 선수를 또 꺾어야 되고, 저쪽에 뭐 한참 가다 보면 또 이경민도 있고 막 반대쪽에는, 예, 험난한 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예, 임홍규 선수급 되는 선수를 이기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laughs> 소모하는 건 좀 아니죠.
네.
예.
네. 뭐 그래도 윤용태 선수가 굉장히 좀 부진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최고 그 프로리그에서도 이렇다 할 성적도 잘 거두지 못했고, 예, 지금 이 선수죠.
오, 임홍규.
올해, 예, 올해,
오, 뭐, 헤어스타일.
예.
예,
아, 눈에 확 띄는데요?
존재감이, 예.
19살의 어린 나이인데, 어우, 외모는 아주,
예, 존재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마치 그, 어떤 3D TV를 보는 듯한.
<laughs> 저 정도 헤어스타일이면은, 저희 이제 7080이라 80년, 90년대, 사랑해, 사랑해, 너를 사랑해, 이렇게 뭐, 예, 그 같은 뭐, 그분 딱, 통기타 포크, 딱 이,
<laughs> 예.
네.
<laughs> 아, 또 SK텔레콤 선수들이 이렇게 뭔가 개성이 있어요.
약간, 예, 복고풍의 느낌이, 네.
비주얼이. <laughs> 네.
컨트리 음악이 떠오르고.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노래를, 뭐, 그, 전영현 캐스터가 지금 부른 노래를 알 것도 같은데, 또, 예.
그 약간 그 염소 소리 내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예전에.
아니, 그러니까, 예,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근데 윤용태 선수가 최근 부재하다 말씀드렸는데 거의 한 달에 한 번 골 나오거든요. 근데 그나마 다 졌습니다. 임태규한테 지고 이영환한테 지고 이신형한테 지고 3월에 한 번, 2월에 한 번, 1월에 두 번 나왔는데 그 다음에 1월 6일에 한 번 이고 그다음에 계속 졌어요.
네. SK플래닛 프로리그에서 3승 6패의 성적이니까 굉장히 예전에 어떤 윤용태답지는 않은 거죠. 예. 그래도 윤용태 선수가 어찌됐든
공식전도 없는 임홍규에게 무슨 일을 당하게 하겠습니까?
네. 그래도 그 대한항공 스타리그에서 그 4강까지 막 전승을 가던 그 포스를 보여줬었기
그렇죠. 예.
아,
때문에, 예.
그때 이영호 선수한테 꺾이지 않았으면은, 지금 완전히 평가를 다르게 받고 있는 선수가 되어 있을 수 있는 거고, 역시 그 약간 그 부진하던 시절에 개인 리그, 특히 이제 스타리그에서 좀 치고 올라가고 이러면서, 어떤 인생 자체가 느껴지는 이 느낌을 좀 달리 해봤던 윤용태 선수이기 때문에, 예, 이번 스타리그 예선을 통해서 뭔가 좀 바꿔보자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허영무, 송병구 진짜 부진 뭐 이렇게 뭐 잘하고 뭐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좀 아래 내려갔을 뿐입니다.
예.
사이클상 내려왔을 뿐이에요. 뮤탈 떴네요.
윤용태 선수가 시작이 일단 뭐 더블 넥서스류가 아니라 뭐 one gate 가스라든가, 예, 이런 형태로 좀 출발했었던 것 같네요. 아니면 two gate 출발이라든가. 근데 아무튼 좀 뭐 평범하진 않아요.
네.
그렇죠. 예. 뭐 여태 뭐 게이트웨이 두 개밖에 없고.
자, scourge가 조금 떨궈지면, 자, corsair가 충분히 상공에서 엄호할 수 있습니다. scourge 없어지면 바로 붙어볼만! 아, 한 방 맞았고요.
뭐 더블 nexus 이후에 뭐 공업 corsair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 단계 어떤 corsair는 저그 임홍규 선수 입장에서 충분히 mutalisk와 scourge를 활용해서 줄여줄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 저 corsair를 정말 잘 지켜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일단은 뭐 dragoon 세 개가 있었다라고 할지라도 뭐, 예, 그냥 싸운다고 했을 때 못 싸울 정도의 병력은 아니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scourge가 소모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빠졌던 거고, 예, scourge랑 같이 가가지고, 예, corsair 숫자를 줄이게 되면, 예.
네.
자, 결국 들이받습니까?
Scourge들이 그냥 mutalisk follow 상태로 그냥 좀 멍하니 있었어요, 지금.
아, 방금은 잘 지켰죠, 윤용태 선수.
네. 그럼 scourge 다 떨궜고요. 자, mutal 움직임 잘 가져가야 됩니다. scourge 없어요.
네, corsair의 부담감이 없으면, 그러니까 윤용태 선수도 corsair를 잃게 되면 이후에 어쨌든 high templar가 중심이 되는 유닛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그걸 지키기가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윤용태 선수도 지금 corsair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
네.
예, 임홍규 선수가 추가 멀티를 더 가져간다거나, 뭐, 애초에 아니면 뭐, 6 hatchery build를 택했다거나, 뭐, 이런 형태가 아니라, 비교적 앞마당만 가져간 상황에서 약간 가난한 형태에서 공격적으로, 예, 플레이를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뭐, mutalisk, scourge로 corsair 몰아내면서 일꾼 좀 솎아주고 이런 장면이 나오긴 나왔지만, 그게 아주 뚜렷한, 예, 충분한 성과가 아니라는 거죠. 예.
자, mutal 없고, 지상병력 이제
네.
예.
전진합니다, 윤용태. 자, 3개는 좋습니다.
예.
다 맞아 죽어요.
상계를 좀 해봤습니다만, 예. 그리고 뭐, 심시티가 어느 정도 돼 있긴 하지만, 예, only zealot으로 뒤로 박는 게 아니라, dragoon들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예, sunken 하나 파괴했고요.
아, 그래도 네, 임홍규 선수가 hydralisk를 제때 잘 생산해놨기 때문에, 야, 이거 맞서모전이, 네, 윤용태 선수도 지금 유닛 잘 아껴야 되고요.
네,
어쨌든 이제는 high templar를 좀 추가할 때가 됐죠.
그럼요. 상대편 그 조합상 딱 좀 나와야 되거든요. 그냥 나가면 싸먹힙니다, 윤용태. 자, 혹시 모르니까 정면 쪽 캐논까지 늘리고 있어요, 윤용태.
예, 다수의 hydralisk 숫자를 봤으니까, 예.
아, 이제 아둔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네, mutalisk를 쓰긴 했습니다만 오히려, 네, lurker를 개발해서 뭐 연탄밭 구성을 한다든가 이런 형태의 어떤 그 플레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로보틱스가 늦거든요, 지금.
예, 근데 뭐, 예, 윤용태 선수 역시 뭐 그런 면이 있긴 합니다만, 임홍규 선수 지금 굉장히 가난한 상황이라 가지고, 예.
네.
그냥 high templar tech 되기 전에 한번 뭐 칠기 센 것 같은데요.
예.
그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예.
예.
헤어스타일도 괜히 뭐 질질 끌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도 러커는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임홍규 선수.
네.
그 판단이 지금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있으면 좋죠.
예, 어떻게 생각하면 근데, 윤용태 선수가 지금 templar 보유 상황이 워낙에 늦은 상황이다 보니까, 예, 그냥 그 templar까지 보유하고 있는 지금 정도 병력 구성에서 템이 한두 개만 있어도, only hydra로 들이박는 건 거의 자살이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싸움을 한번 해봄직도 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 예, 언덕을 잘 끼고서 윤용태 선수가 진영, 좋은 위치에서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예.
근데, 예. 예. 그래도 지금 센터 쪽에서 맞붙는 판단보다는, 예, 오히려, 아, 이거는 윤용태 선수가,
그렇죠. 잘 돌렸어요.
자, 운영에서 한번 붙거든요. 병력 많습니다. 이혜원. 아, 임홍규.
예, 이거 윤용태 선수가 zealot이 바로 땅돼 있기 때문에, 와, 근데 너무 터프한데요?
예.
네. zealot 추가 바로 전진하고 추가 병력 안 옵니까?
아,
아, 예.
임홍규.
왜냐하면, 이거는 썩 좋은 판단 같지가 않은 게, 예, 그래도 지금이라도 빼는 게 나아요. 어차피 지금 캐논도 있고, 굳이 나가서 싸울 필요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윤용태 선수가 자기 자신은 이제 언덕 위쪽에 있고 hydra들이 언덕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걸 생각하면서 그냥 싸웠던 것 같은데, 그냥 오히려 좀 더 이제 일찍 캐논 쪽으로 물러섰다면은 좀 더 득보는 싸움을 했을 거라는 좀 생각이 들고, 예.
네, 임홍규도 정말 공격적으로 가네요.
그래도, 예, 그래도 어찌됐든 윤용태 선수가 이러면서, 예, templar가 추가되면 이제 확실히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점차 분위기는 임홍규 선수가 좀 쉽지 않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까 뭐 임홍규 선수가 이제 templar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한번 싸워보고 싶은, 예, 이런 느낌이 드는 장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임홍규가 굉장히 가난한 면도 이제 좀, 예, 짚어드렸잖아요. 지금, 아, 글쎄요. 윤용태 선수 역시, 추가 멀티를 가져간다기보다는 그 테크 트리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예, 그렇죠.
근데 templar가 나오면 이제 센터 쪽에서 싸움도 되고 그러면서 이제 추가 멀티가 되고, 그러니까 이제 주도권은 사실 윤용태 선수가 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예. 갇혀서 한 방이 펼쳐지기 시작을 했을 때는 lurker조차 보유하지 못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가 멀티 지역을 막아낼 수가 있느냐. 멀티 지역뿐만 아니라 앞마당으로 밀려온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예.
자, 예, 이제 윤용태 선수는 corsair로 꾸준한 정찰하면서 templar가 추가가 되고 다크 한 기 정도 뽑아가지고, 예, 저 3시 쪽에 멀티 견제도 가능하고, 예, 임홍규 선수가 참 굉장히 어렵게 됐네요, 게임이.
예. 그렇죠. 예. 애초부터 아주 부유하게 5 hatchery, 6 hatchery 체제 뭐 이렇게 가면서 드론 관리해가지고, 심시티, 예, 그 멀티 지역 심시티까지 쫙 하고 막 이렇게 구성을 했던 게 아니다 보니까, 예, 지금은 임홍규 선수가 멀티를, 예, 완성을 시키고 뭐 자원 채취 시작을 했지만 저기다가 sunken 막 깔고 이러기에도 자원 부담이 사실상 좀 느껴지는 장면이고요. 무언가 아주 초반에 임홍규 선수가 two hatchery 상태에서 승부를 한번 봤다든지 이런 그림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 좀 듭니다.
한 번 더 짜내기로 가죠, 임홍규.
예.
아,
근데 이번에
근데,
발업됐고요.
zealot도 많은데 high templar도 있겠죠?
예, 템도 있고, 예.
예, 앞선 상황처럼 이제는 힘으로 몰아붙이기에는 한계가 있죠. 임홍규 선수가 저 단순 hydralisk 조합으로는, 예, zealot dragoon의 어떤 쌓인 정도와 저기에 강력한 high templar.
힘싸움이 아예 안 됩니다. 이제는 윤용태 선수가 사실 templar까지 합류해서 가게 되면 마무리까지 지을 수 있어요.
그렇죠.
유닛 중심으로 lurker가 사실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지금으로서는.
자, 수비 배치 러커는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예.
상대편을 조여놓는 러커여야죠.
근데 이런 실수를 하네요. 예.
와, 변태하던 거 취소했죠.
네.
어떻게든 윤용태 선수가 공격 들어오기 전에
아니요, 알까기! 아, 알까기 한 방 더 치지 마. 알 다 깨져요.
예.
네.
윤용태 선수가 공격 들어오기 전에 러커들이 다 죄다 변태를 완료해가지고 자리를 좀 잡아놓고 있었어야 되는 거였는데,
네.
뭐 lurker로 살짝 시간을 번다고 하더라도 아까 로보틱스까지 올렸기 때문에 옵저버 금방 나오고요. 네, 이거 막기가 쉽진 않아 보입니다. 유닛 중심으로 와서 뭐 심시티의 sunken 밭 이런 게 안 되고 있죠, 지금은.
네. 윤용태가 잠깐 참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안 보여요. 시야상 문제가 있습니다. 러커 때문에요.
예, 추가 병력을 좀, 예, 끊어준다는 의미로 갔었던 히드라리스크도 그냥 히드라리스크가 추가 병력을 끊으러 가는 느낌이었는데 약간 우회를 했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면 9시 밀고, 일단 버티고 9시.
자, 옵저버.
그쵸? 옵저버 잡고 9시 밀기.
예, 일단 임홍규 선수 입장에서는 일단 observer라도 잡아야 되는데 그게 좀 여의치는 않아 보이고, 이거
네.
예, 예.
9시 미는 거 사실 밀기도 힘들 뿐더러 오히려 지금 자신이 위험하죠.
아, GG.
GG, 예.
확실히, 뭐 공식적 기록이 없는 임홍규이기 때문에 뭐 세기라든가 이런 거는 가져놓을 필요가 있는데, 스타일리시한데요.
네, 아무래도 뭐 저희가 이제 초반화 장면을 보진 못했습니다만 일반적인 더블넥과 뭐 5회 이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뭐 가난하게 출발했던 만큼 좀 힘겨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예훈과 박대호 선수의 앞경기 보내드렸는데요. 이예훈이 박대호를 2대0으로 잡고, 4강에 진출했답니다. 박대호 첫 판에서 탈락.
아, 스타일리시한 박대호 선수가 좀 저그전에 대한 어떤 그 보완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네. 자, 윤용태도 진짜 공격 지향적인 플레이어로 보이는 임홍규의 공격을 잘 막아내면서 병력을 갖추고 진격. 아, 결국 기분 좋게 첫 번째 세트를 승리로 장식합니다.